안녕하세요. 인덕원 삼천사복지재단에서 책임 운영하는 은평구립도서관 스마트리움입니다. 십일 개월 동안의 소중한 추억들, 그 추억을 다시 또 한 번 느끼러 가봅니다.
안녕하세요. 은평구립도서관 스마트리움 팀장 양우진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진행되었던 스마트리움의 대표 사업들을 정리해보았습니다. 영상 함께 보시죠.
드론 축구대회는 드론을 활용하여 축구와 유사한 형태의 경기로 경쟁하는 스포츠입니다. 드론을 조종하는 기술, 팀워크, 전략, 그리고 어린이들에게는 재미와 교육적인 측면을 동시에 제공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줍니다.
드론 축구대회는 온 가족이 함께 참여하는 행사로 지역 주민들이 서로 교류하고 친목을 다지는 계기가 되며 지역 사회의 결속력을 높일 수 있도록 행사를 운영하였습니다. 이 대회를 끝으로 중요한 건 승패가 아니라 서로 도와가며 성장하는 계기가 되었길 바라봅니다.
코딩 부트캠프 사업은 어린이들에게 코딩 및 컴퓨터 과학의 기초를 재미있고 흥미로운 방식으로 가르치는 사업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 코딩 부트캠프로 인해 어린이들이 논리적 사고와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. 스스로 성장하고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길 바라봅니다.
이번 사업은 청소년 대상으로 드론, 에이아이, 코딩, 가상현실 등 혁신적인 기술을 쉽게 이해하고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 이론만으로 쉽게 이해하기 어려운 기술적 개념을 실제로 체험하면서 배우며 학생들이 미래의 직업 세계를 미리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
프로그램 너무 재밌어요.
할 수 있어서 재밌었어요.
브이알 체험하는 게 재밌었어요.
오늘 이 단계를 들어가서 기뻤어요.
로봇을 가져가는 레고를 보면서 너무 뿌듯했던 것 같아요.
친구들이랑 같이 해서 너무 좋았어요.
프로그램을 통해 쌓은 경험과 배움은 우리 모두에게 큰 자산이 되었고 그 과정에서 얻은 성과와 교훈들은 내년을 향한 중요한 발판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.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는 도서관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